안녕하세요. 복주는 아재입니다. 오늘은 스피또 천 당첨 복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스피또 천의 경우 판매점에 배포될 때 이백 장 묶음 한 건 단위로 배포가 됩니다. 스피또 천 육십구 회차 총 발행 매수가 사천만 매이므로 이를 이백으로 나누면 이십만 건이 됩니다. 어떻게 하면 이 이십만 건의 당첨금을 공정하게 배분할 수 있을까요? 만약 특정 묶음의 쏠림 현상이 생기면 특정 판매점의 경우 확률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낮게 나올 수 있으므로 최대한 공정하게 배분하는 것이 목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사천만 매가 발행된 스피또 천 육십구 회의 총 당첨 매수는 천삼백이십이만 사십팔 매입니다. 이를 발행 건수 이십만 건으로 나누면 육십육 점 일 매가 나오네요. 건당 육십육 매의 당첨 복권이 들어있고 추가로 대략 열 건당 한 매씩 더 들어있는 구조입니다. 그 다음으로 당첨금액 역시 똑같이 배분되어야 하는 것이 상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 등 당첨 매수는 천이백만 장이므로 한 건에 육십 매씩, 사 등 오천 원 당첨 매수도 백만 매로 한 건에 다섯 매씩 들어있으며 삼 등 일만 원짜리 당첨 매수는 이십이만 매로 한 건에 일 매씩 넣어도 이만 매가 남습니다. 그렇게 해서 남은 삼 등 잔여 복권 이만 매와 일 등 팔 매, 이 등 사십 매 한 장씩 더 들어가 당첨 매수가 육십칠 매 들어있는 묶음이 생깁니다. 그래서 한 건에 들어있는 당첨 복권은 총 육십육 매 구만 오천 원이며 추가로 한 매 더 들어있다면 그것이 일, 이, 삼 등 중 하나입니다. 예전에는 이백 장 한 건을 순서대로 열 장씩 이십 묶음으로 나누면 열 장 중 세 장 당첨된 것이 열네 개, 열 장 중 네 장 당첨된 것이 여섯 개 이렇게 골고루 육십육 매의 당첨 복권이 분포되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패턴이 점차 바뀌기 시작하여 현재는 지난 육십팔 회까지만 해도 열 장 중 두 장 당첨된 것이 보이더니 이제는 한 장 당첨된 것도 있습니다. 즉, 한 건에서 나올 수 있는 당첨 복권의 배치가 극단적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엄청난 양의 복권을 긁는 것은 아니니 그저 우연의 일치로 랜덤하게 배치되는 것 중 특수한 경우를 경험한 것일 가능성도 있겠습니다. 그렇기에 앞으로도 꾸준하게 스피또를 긁으면서 이러한 현상들을 분석해 볼 생각입니다.